샬롬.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사일 사순절 다섯째 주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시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대여 하나님께서 완성해 주실 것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이 시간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어, 여러분, 발달 심리학 중에서 기억의 공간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이 공간은 감각기억, 단기기억, 장기기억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감각기억과 장기기억의 용량은 연령에 따라 큰 변화가 발생하지 않지만 단기기억은 그 연령에 따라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단기기억이 고장이 나면 어, 치매와 건망증 같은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둘의 차이에 있어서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치매는 기억을 잊고 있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지만 건망증은 기억하지 못한 것을 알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단기 기억은 나이가 들고 세월이 지남에 따라 서서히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 치매로 나이 드신 분들의 특징 중에 아, 현재 구십이 넘으신 분이 일 년 전에 가족 기념 행사를 기억하지는 못해도 육이오 전쟁 때 총 몇 발을 쏘고 어디서, 어, 숨어 있었던 그런 기억들을 아주 세밀하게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추억들을 음미하며 맛보며 행복함에 젖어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만큼 기억의 공간이란 자신에게 얼마나 남아있고 그리고 그 감동이 끝까지 있었는지에 따라 기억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현재 과거의 기억 중에 어떤 추억이 가장 많이 남아 있으십니까? 특히나 요즘처럼 일상이 오랫동안 정지되어 있는 듯한 상황 속에서는 기분 좋은 추억 소환은 우리를 힘나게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인생이 어디서부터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물어보는 니고데모를 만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문제들을 묻고 있는 니고데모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 경험을 소환시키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억하도록 도와주고 계십니다. 이제, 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기억하고 있는 것을 아는 것처럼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잊어버린 백성임을 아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일 장 삼 절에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외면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기억을 소환하고 주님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주님을 바라봐야 하겠습니까? 어둡고 캄캄한 밤에 주님을 찾아온 니고데모처럼 우리들도 정신없이 열심히 살아왔지만 아직 그 길이 밝게 보이지 않아 어두움 가운데서 살 수밖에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어두움으로 인해 상처와 고통으로 길을 헤매고 있을 때도 있게 됩니다. 이제 모세가 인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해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은 사실 직행하면 일주일 안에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쉽게 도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사십 년이라는 이 세월을 돌며 훈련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함께 하시며 이방 사람들의 공격과 어려움을 헤쳐나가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조그만 어려움에도 낭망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며 그들은 또 다른 어려움 앞에 서게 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여 광야에서 에돔 땅을 피하여 우회하며 시간이 지체되고 나니 마음이 조급해져서 그들은 하나님과 원망, 하나님과 모세를 심히 원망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불평을 듣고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어 많은 백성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지도자 모세에게 도움을 청하여, 요청하고 모세는 다시 놋뱀을 세워 그것을 보는 자들은 모두 살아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허락을 구했습니다. 즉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바라봐야 회복되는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구원 방법은 이처럼 놀라울 정도로 그때마다 일어나고 있는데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은 잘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 그는 단지 주님을 어떤 랍비와 인생의 가르침을 알려주는 선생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니고데모 그는 고대 역자, 역사학자며 이스라엘의 공회원이었던 요세푸스와 형제지간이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니고데모와 주님과의 대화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풀어가고 계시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 그들이 경험했던 모세의 놋뱀 사건을 하나님께서 언급하고 계십니다. 그 놋뱀 사건의 핵심을 잊고 있었음을 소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니고데모와 백성들에게 놋뱀 사건과 복음의 핵심 두 사건을 대비하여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광야에서 불뱀 사건을 기억하며 놋뱀을 바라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억할 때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주님께서도 십자가에 들려야 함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믿고 바라보는 자마다 영생을 허락하여 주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즉, 인자가 들려야 함이란 높임을 받는 것, 들어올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써 그를 들어올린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께서 주님을 세우시고 높이신다는 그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이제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인 사실을 받아들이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 초림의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이 사실은 유대인들이 생각하여 왔던 바는 다른 것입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오셔서 이방인들을 정죄할 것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즉 메시아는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만을 위하여 구원해 내시고 이방인들은 심판하시기 위해 오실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유대인, 이방인 누구나 가리지 않고 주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구원을 받게 해 주시기 위함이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주님에 대한 믿음 없이 받아들이기가 그게 쉽겠습니까? 또 엄청난 사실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받아들임이 쉽지 않은 그 유대인의 관원인 니고데모가 그래서 밤에 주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사실 이 밤은 니고데모에게 있어서 아주 영적인 어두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밤이야말로 다른 회복을 위한 어둠 속에서의 고요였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신 것은 이 세상을 구하려 하심이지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 아니라는 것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바라보고 따르는 것은 어둡고 고통스러운 것 같지만 이 고통의 밤이 지나고 나면 우리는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다음날 빵을 잘 굽기 위해 하루 전날 반죽해서 잘 숙성시키는 과정이 그 밤에 이루어지는 것을 연상하게 됩니다. 모든 발효는 밤을 잘 지내야 하는 어느 정도의 시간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여기에 변화를 위한 적정한 온도와 습도가 더해져서 때로는 변형된 모습으로 또 다른 새로운 작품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기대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바라보는 것이 이 다음 단계를 위한 또 하나의 발돋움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성숙의 과정을 위해서 따라가야 할 목표가 이제 필요합니다. 이십일 절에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세월 따라 바람 따라 열심히 산다고 달려온 니고데모도 아직 잡히지 않은 그 목표 때문에 그 어두운 밤에 주님을 만나러 온 것입니다. 그리고 젊은 청년 예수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하시니 니고데모 자신은 이미 나이 늙었음에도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겠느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로 가기 위해 뭔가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됨을 니고데모에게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목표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것은 진리를 따르는 것, 즉 빛으로 나아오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어두운 밤의 통로를 지나 빛이 비치는 새벽녘을 기다리는 구도자로서 이제 빛 가운데로 나아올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진리를 행하는 사람은 빛을 사랑하며 빛으로 나오게 됩니다. 역으로 빛은 그들이 행한 것에 큰 가치를 부여할 수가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빛이 되신 하나님에게로 나오는 것은 자기 존재의 근원인 창조, 창조주 그 주체로 돌아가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유대인들의 당시 영적인 무지 상태여서 하나님과 이제 그들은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진정으로 주님께 나아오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에서 빛을 미워하고 오히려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멀리하는 인간의 악한 성향은 그들의 존재 자체가 악한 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빛과 대비되어 자신의 악한 행위가 더 잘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죄와 어둠 속성에 가려져 있는 우리와 우리의 공동체는 주님 앞에 직면하여 나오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하나님 앞에 간다고 와 있는데 와보니 내 열심이었지 하나님, 주님을 향한 그 길이 아니었음을 니고데모처럼 우리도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너무 강하여 우리의 모든 치부와 옛 죄악들이 드러나므로 우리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 악한 행위가 더 드러날까 두려워 떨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주님을 믿기만 하면 그 어떤 자든지 멸망길로 가지 않는다고 약속하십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 오 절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긍휼과 큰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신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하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공동체들은 가장 어려운 영적인 암흑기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거듭나고 다시 태어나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변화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와 공동체는 이 오랜 흠악길, 악음길을, 악음, 암흑기를 지나면서 우리가 아무리 애써도 세상은 달라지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지칠 때가 있습니다. 낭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세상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와 우리의 공동체의 스테니슬라우스 케네디 수녀의 영혼의 정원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겨울밤 인디언 양치기 소년이 산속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그 소년은 바로 다음날 기적처럼 살아서 가족에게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 돌아왔냐고 물었습니다. 소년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세상이 온통 캄캄해졌을 때 저쪽 산에서 다른 양치기의 불빛이 반짝였어요. 저는 그 불빛에서 눈을 떼지 않고 계속 집으로 돌아가는 생각만 했어요. 누구나에게 어두운 밤 추위와 싸워하는 절망 속에서 희망을 잃지 않게 해주는 건너편 산의 불빛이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우리는 지금 적자 생존의 논리가 지배하는 살벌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와 우리 교회는 이제 다른 삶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몸으로 증언해야만 하는 세상 속에 던져졌습니다.
세상에서 자기 목소리를 가지지 못한 사람들의 목소리가 되고 세상에 설 자리를 잃은 사람들의 자리가 되어 같이 나누며 살아가야 할 때가 지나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미완성의 삶으로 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그렇지만 빛 되신 하나님께서 완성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가 우리와 우리 교회와 공동체를 일으킬 것이고 희망이 될 것입니다. 사순절을 향한 헨리 나우웬의 기도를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볼 수 있는 눈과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소서. 어둠 속에 빛이 있어 모든 것을 새롭게 함을 압니다. 고난 속에서 새 생명이 있어 제게 새 땅을 열어줌을 압니다. 슬픔 너머에 기쁨이 있어 제 마음을 소생시키심을 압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이 계시며 일하시며 사랑하심을 압니다. 주님이 진정 빛이요 생명이요 진리임을 압니다. 사람, 삶, 인간관계, 직장 동료, 주변에 있는 모든 상황, 조건, 이 시대적인 어려움, 질병, 고통, 이 모두는 제가 그것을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나라의 반영으로 보고 들을 수 있을 때에만 참 기쁨과 평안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보고 듣, 저를 보고 듣게 하소서. 주님이 보여주시는 것과 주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에 온전히 사로잡혀서 주님의 시각과 청각이 제 삶의 길잡이가 되고 제 모든 관심사의 의미를 부여하게 하소서. 진정한 실체를 보고 듣게 하소서. 날마다 제 삶을 어지럽히는 끝없는 거짓 실체의 가면을 벗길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소서. 주님, 지금은 거울로 보지만 그 어느 날 주님을 대면하여 볼 날을 그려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정말로 니고데모처럼 캄캄하고 어두운 밤에 앞길을 알지 못하며 그래도 주님만이 우리에게 소망이 있을 줄 믿고 달려가며 쫓아갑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만나주시고 주님께서 들려야 함을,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야 함을, 그 주님을 바라보아야만 함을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그 위대한 진리 안에 우리가 들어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사순절의 기간을 지나왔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부활의 기쁨을 맛보는 그날까지 주님 손 놓지 않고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다른 사람이 변화하기를 기다리지 아니하고 우리 스스로가 변화되어 우리 하나리 정말 주님께 드리는 온전한 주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